네, 안녕하세요. 마박자입니다. 지금 여러 코인들을 보다가 지금 중국 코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가지고 영상을 찍는데, 지금 중국에서 금리 인하도 돼 있고, 지금 따지고 보면은 세계 정세와 반대로 들어가고 있는 게 지금 중국이거든요. 그죠? 기준금리를 계속 조금씩 지금 인하를 할 것 같고, 아직 코로나가 풀리지 않은 상태고, 중, 중국 국민들이 너무 불만이 많단 말이야. 근데 어쨌든 지금 상황과 다르게 금리가 계속 인하가 된다면 인하를 할 거고, 지금 자본들은 분명히 다른 쪽으로 옮겨갈 거란 말이에요. 다른 자산시장 쪽으로. 그렇다면 뭐다? 거기서 욕심이 그득그득한 그런 자본들이 코인으로 들어올 수가 있다. 그러면 잠시 제가 생각하는 대상승의 자본의 대부분이 이 중국 자본들로 이루어질 수가 있다. 우리는 그럼 뭘 준비해야 될까? 그죠? 그 상승 때 짱깨들한테 물량을 던지고 나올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죠? 지금 한국 거래소에서 먼저 펌핑이 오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거는 거래소에서 해먹으려고 준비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지금 중국은 지금 금지란 말이에요. 그죠? 거래 금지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런 자본들이 한국에 있는 거래소로 많이 들어올 수가 있다고. 응? 걔네들은 뭐 그런 제재 이런 게 필요가 없어. 우리나라에서도 제재를 하고 있지만, 중국 짱깨들이 제재를 하고 있지만 다 뚫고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어? 그 뒷세력들은 다 자본은 다 중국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죠? 한국에서 지금 올리고, 어? 해외 거래소가 지금 따라오는 실정인데, 아, 갑자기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그 자료들을 찾아보다가 문득 생각이 나서 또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지금 코인도 삼만 달러로 진짜 지지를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 여기서 뭐 물량을 넘긴다? 과연 물량을 넘길까? 응? 중국도 지금 씨비디씨를 지금 천명한 상태에서 비트코인을 과연 배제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응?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응? 내 마음은 확고하지만은 과연 내 계획대로 돌아갔을 때 나는 큰 부자가 돼 있겠지. 응? 빨리 좋은 장이 와가지고 내 물량을 짱깨한테 넘기고 싶네. 어? 그때 가면은 짜장면 먹으면서 짱깨한테 물량 넘기는 그런 방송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응? 얼렁 좋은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